안녕하세요. 김도경 목사입니다. 다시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오늘 하루도 감기 조심하시고 영육 모두 강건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삼십칠 절로 사십오 절, 구 장 삼십칠 절로 사십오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어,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을새 어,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소리질러 이르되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이니이다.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 가나이다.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주기를 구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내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올 때에 귀신이 그를 거꾸러뜨리고 심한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사 그 아버지에게 도로 주시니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그들이 다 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놀랍게 여길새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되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음이라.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오늘은 이 말씀을 토대로 과연 나의 믿음은 몇 점일까? 과연 나의 믿음은 몇 점일까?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 누가복음 구 장 일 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미 귀신을 제어하는 놀라운 능력을 열두 제자들은 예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런 놀라운 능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는 연약한 제자들의 모습을 누가는 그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칠 절을 보면 이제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다가 예수님은 산에서 내려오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큰 무리가 예수님을 맞았고 그 가운데 한 사람이 주의를 환기시키고자 큰 소리를 외치게 됩니다.
바로 자신의 외아들이 귀신이 들어서 갑자기 부르짖기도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도 하고 몹시 상하게 하고서야 겨우 귀신이 떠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귀신이 한 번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수시로 들어와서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못살게 구니 이것을 지켜보는 아비의 마음이 얼마나 찢어지겠습니까? 그러기에 아비로서 이 아들에게서 귀신을 내어 쫓고자 예수를 찾아왔던 것이죠. 그런데요, 오는 날이 장날이라고 예수님은 산에 올라갔고 이 남은 제자들이 보이길래 그 제자들에게 귀신을 내어 쫓아 달라고 아비는 요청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기대했던 방향대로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자 이 아비는 예수님이 산에서 내려오기만을 간절히 기다렸던 것이죠. 아마도 당시 상황을 보게 되면 이 아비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산에서 내려오기를 많은 무리들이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큰 무리가 예수님을 맞았던 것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의 관심을 끌고자 이 아비는 큰 소리를 질렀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은 분명히 귀신을 제어할 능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 아들에게 들어가 있는 귀신을 내어 쫓지 못한 것일까요? 바로 믿음이 연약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본문 사십 절로 사십일 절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주기를 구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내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제자들이 귀신을 내어 쫓지 못했다라는 이야기를 듣게 된 예수님은 이 제자들을 향해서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라고 꾸짖습니다. 즉 책망하죠. 이것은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겼던, 즉 우상숭배에 빠진 자신의 백성들을 목격한 사건을 연상시킵니다. 그걸 생각토록 하게 되죠. 따라서 귀신과의 싸움에서 실패하여 축귀의 능력이 없는 세대는 마치 우상숭배에 빠진 세대와도 같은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자녀된 권세를 주셨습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은 보통의 권세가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이 세상에서 비굴하게 살아가고 세상의 눈치를 보면서 살아가기도 합니다. 즉 하나님 나라의 왕자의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눈에 보이는 세상의 화려함 이면에 자신의 비참함, 연약함, 남루함을 보면서 자책하기도 하죠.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어진 그 권세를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뭐라 할까요? 흔들리는 믿음이라고 해야만 할까요? 하나님의 이 자녀라는 그 자녀로서 누릴 수 있는 그 권세가 얼마나 큰지 믿었다가도 흔들린단 말이에요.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 믿음이 교회 안에서만 작동된다고 해야만 할까요? 제가 안타깝게도 교회 밖에서는 그 믿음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당시 제자들도 주님으로부터 이미 귀신을 제압할 수 있는 권세를 힘입었지만 전혀 그 능력이 작동되지 않았던 것이죠. 바로 믿음이 연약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믿음은 중요하고 우리들 모두 큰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영적인 것에 관심을 더 가져야만 하겠죠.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실제로 제자들은 지속적으로 영적인 것에 관심을 갖질 못했어요. 예수님께서 이제 귀신 들린 아들을 고친 이후에 다음과 같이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바로 사십사 절이죠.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진다. 그렇지만 제자들은 이런 주님의 말씀을 전혀 깨닫지 못했습니다. 온전히 깨닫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제자들끼리 누가 크냐 논쟁을 벌이게 되었죠. 자, 본문 사십육 절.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한마디로 스승인 예수님은 공생애의 마지막을 죽음이라고 생각하고 죽기 위해서 달려가는데 그 스승의 제자라는 그들은 오로지 자신의 스승이 이 땅에서 왕이 되어서 자신들의 지위가 높아지기만을 기대했던 거예요. 쉽게 말하면 제자들은 이 세상에 소망을 두고 살았던 것입니다. 즉 이 세상에 소망을 두고 예수를 따랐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 믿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었고 연약해졌습니다. 바로 영적인 것이 아닌 눈에 보이는 것만을 주 목적으로 해서 살았기 때문이었죠.
그러기에 귀신을 내어 쫓기도 했지만 중요한 순간에는 귀신을 내어 쫓지 못하게 되었던 거예요. 참 안타깝죠. 바로 이 모든 것은 영적인 것이 아닌 세상의 것만을 목표로 삼아서 생활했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들어도 깨닫지 못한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너무나도 안타까운 나머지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라고 꾸짖고 있는 것이죠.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따라서 오늘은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세상 사람들과 우리 신자들의 가장 큰 차이는 이 믿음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할 수 있습니다. 이 믿음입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미 많은 권세를 받았죠. 이 권세는 보통의 권세가 아닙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진짜 믿으세요? 보통의 권세가 아니라는 거예요. 소위 이 세상에서도 권력자, 재벌 등의 자녀들은 그 아비의 권세로 인해서 큰 힘을 갖게 되죠. 얼마나 당당한지 몰라요. 아버지가 누구다라는 것 때문에. 그리고 어깨에 힘을 주고 다니죠. 그런데 하물며 하늘 아버지의 자녀인 우리들은 이미 큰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자꾸 세상에만 관심을 가지게 되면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기도 하고 연약해지기도 쉬워요. 종국에는 자녀된 권세를 제대로 발휘할 수도 없겠죠. 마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제자들처럼 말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모두 영적인 것에 보다 관심을 기울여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놀라운 권세를 이 세상에서도 당당하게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오늘 하루 그렇게 살아가겠노라고 다짐하고 결단하는 우리들 모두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이제 우리 공동체가 함께 기도할 제목 두 가지를 나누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보다 영적인 것에 관심을 기울여서 새해에는 큰 믿음의 일꾼 되게 하소서. 다음으로는 개명교회 권속들 가운데 육적으로 정신적으로 힘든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사 치유를 베풀어 주옵소서. 올 하루도 이 두 가지를 붙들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